좀 궁금한 게 너 원래 금수저 아니었냐 이런 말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원래 어떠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제가 되게 그 가난하게 컸거든요. 이게 뭐 가난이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정도의 가난이 아니라 정말 힘들게 자랐어요. 요즘 뭐 가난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런 데서 방송도 많이 하고 뭐 그런 거를 스스로에 대한 마케팅을 하는 연예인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 가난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자신을 포장할 수 있는 그런 미덕이라든지 가난을 어떤 뭐 지금 잘 사니까 어떤 겸손의 표현으로 쓰기보다는 가난은 정말 잔인한 단어예요. 생각하기 싫을 만큼 잔인한 단어이기 때문에 옛날을 생각하면 되게 약간 끔찍해요.
도대체 얼마나 가난했길래?
저희 집은 따뜻한 물이 안 나왔어요. 따뜻한 물이 안 나오면 그 냄비에 데워가지고 그거를 처음에 세안을 하고, 세안한 물로 머리를 감고, 머리를 감은 물로 발을 씻고, 그게 순서였어요. 그런 다음에 똑같은 순서로 차가운 물로 세안을 하고 머리를 헹구고 그다음에 발을 헹궜어요. 이거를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는 얼마나 힘들었냐면 아침마다 엄마가 제일 처음 하는 일이 저를 깨우고 냄비에 물을 끓였어요. 이 뜨거운 물을 가지고 그 찬물과 비율을 못 맞추면 항상 손에 화상을 입거나 머리에 화상을 입거나 이런 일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했어요. 그 세안을 할 때도 너무 추워서 패딩 옷을 벗을 수가 없어. 그래서 항상 옷을 입고 세안하고 머리 감고 발을 씻고 했어요.
네.
가난의 색깔과 온도가 있어. 가난은 회색이야, 회색. 왜요? 항상 저는 가난을 생각하면 집안에 그 벗겨진 시멘트 있잖아요. 벽지가 벗겨지면 시멘트 가루 같은 게 떨어지는 그런 흔적이 있는데 그걸 딱 보면 가난이 생각나요. 저에게 가난은 회색. 그리고 가난은 영하 십팔 도야. 항상 추웠어. 그거만 생각하면 굉장히 가난이 생각이 나요. 그만큼 가, 그 가난은 잔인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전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은 게 가난이에요.
그럼 어렸을 땐 좀 가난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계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네. 아, 부모님.
네.
저는 저희 아버님이 그 저희 어머니하고 여섯 살 때 이혼을 했어요. 옛날에 참 이런 말 하는 것도 되게 부끄러웠는데, 어, 이제는 뭐 이 나이 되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섯 살 때 엄마랑 둘이서 살았죠. 처음에 엄마도 이제 경제 능력이 없으니까 처음 산 데가 약간 반지하 비슷한 데 살았어요. 아, 이게 집인가? 할 정도로 너무나 그 열악했어요. 그러다가 겨우 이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사시는 되게 낡은 아파트? 아파트인지 뭐 이렇게 주택 비슷한 데서 살았어요. 그때도 따뜻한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랬어요.
그럼 되게 그때 열악한 환경에서 자랐잖아요. 그래서 내가 의사가 돼야겠다고 결심을 했던 건가요?
네네네. 그러진 않았어요. 여러분이 어릴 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릴 때 뭐가 돼야 되겠다? 기억 하나도 안 나죠? 기억 안 나요. 왜냐면 어릴 때 소원은 제 희망사항이 아니고 엄마가 너 나중에 뭐 되라 뭐 되라 이런 거고, 티비에서 뭐 되면 좋겠다 이런 게 나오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을 한 거지, 사실 어릴 때는 뭐 꿈과 희망이 별로 없었어요. 중학교 때 배치고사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걸 딱 쳤어요. 근데 그때 몇 등을 했냐면 십칠 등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내가 공부를 좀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때 처음으로 이제 에이비씨디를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좀 성적을 올려나갔어요. 왜냐면 너무 가난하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공부밖에 없잖아요. 부모님의 어떤 서포트도 없고 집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냥 공부를 그냥 갑자기 해야 되겠다 싶어서 생각한 거예요.
없고. 잘 하다가 이제 대학교를 그럼 어디로 들어가신 거예요?
네. 대학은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좀 잘해가지고 사실은 수능도 좀 잘 봤어요. 근데 엄마가 그러시는 거야. 아들, 너는 엄마가 너를 대학 보내줄 돈이 없다. 너무 슬프잖아요.
아, 그 진짜 그랬어요. 아,
고삼인데 성적이 잘 나왔는데 서울 가고 싶은데 엄마 나 서울대 가고 싶어 그랬는데 엄마가 서울대 가면 뭐 학비도 많이 나오지 생활비도 나오지 너 기숙사비도 나오는데 엄마가 그럴 능력이 없다 그러길래 그러면 나 그 당시에 포스텍이라는 지금 포항공대가 있잖아요. 거기를 들어갔어요. 거기는 학비도 공짜였고 기숙사비도 공짜. 그래서 처음에는 포항공대 기획과를 들어갔어요.
아, 원래 의대를 갔던 게 아니었어요.
아, 아니에요. 네. 포항공대 기획과를 가가지고 돈 한 푼 안 들이고 졸업해보자. 그게 제 나름의 어떤 목표였어요. 엄마한테 돈 한 푼도 안 받고 제가 과외해서 생활비 벌어서 졸업해보자. 그럼 약간 뭔가 내가 인생에서 스스로 뭔가를 이뤘다는 느낌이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해서 공대를 졸업하고 의대를 다시 간 거였어요?
네. 음, 공대를 들어갔는데 들어가니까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이 뭐 포항대를 제가 욕하는 건 아닌데 제가 구오학번인데 그때 포항대 한 학년이 삼백 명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근데 그 당시에 여학생이 열 명에서 스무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꿈꾸는 그런 대학 생활 있잖아요.
네. 어.
여학생들하고 미팅도 하고 캠퍼스에서 막 놀기도 하고 막 기타 치면서 막 술 먹 그런 걸 꿈꿨는데 그런 게 아무것도 없었어.
그쵸.
물론 지금은 모르겠어. 근데 그때는 없어가지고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제가 뭘 했냐면 연극반에 들어갔어요. 인생에 처음으로 엄마가 시키는 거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처음 들어간 게 연극반이었어요. 그래서 연극을 하면서 인생이 좀 바뀌었어. 그때 무슨 정신병원에 있는 의사였나? 그런 거를 역할을 맡았어요. 이, 삼 개월 동안 정말 수업은 거의 안 듣고 연극 공연 연습하고 무대 올라가서 공연하고 그런 생활로 거의 한 학기를 다 보냈죠. 공연이 끝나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 내가 갑자기 의사가 된 것 같은 거. 왜냐면 이, 삼 개월 동안 의사의 말을 하고 의사의 행동을 하고 공연도 하고 막상 가운도 입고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 나 갑자기 의사의 삶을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문득 든 거예요. 그 문득 든 생각을 그냥 따라간 거예요.
스무 살 때요.
스무 살 때. 그게 일 학년 이 학기 시작하기 전 여름방학 때.
그럼 그 여름방학 때 재수를 결심하신 거예요?
그쵸. 여름방학 때 결심했다기보다 그냥 공부를 해볼까 싶었어요. 엄마한테 말 못하니까 그때 과외를 하면서 그 고시원을 이제 들어갔죠. 고시원을 들어가서 엄마 몰래 재수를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이렇게 공부를 해서 십일월 달에 시험을 쳤죠.
그게 한 번에 된 거예요?
그래서 됐죠.
어디로 그럼 대학교를 들어간 거예요?
아, 저는 그냥 실력에 맞게 저는 부산대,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부산대 의대에 그때 들어갔죠.
엄마 몰래 공부를 했댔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의대 합격해서 엄마한테 알렸어야 됐잖아요.
그렇죠. 엄마 놀랬죠. 엄마는 당연히 아, 우리 아들 포항공대 이 학년 될 줄 알았는데 엄마 나 부산대 의대 일 학년 됐다니까 엄마 놀랬죠. 그래서 처음엔 되게 혼냈어요. 아니 말도 안 하고 네가 왜 재수를 하고 지방대 왜 갔니? 저희 어머니는 아들이 무조건 서울대 갈 줄 알았거든. 근데 지방대 갔다니까 엄청 우셨어요 그때.
아, 부산대 의대인데도요?
그때, 그때는 얼마나 그때 막 무조건 우리 아들은 서울대 가야 된다라는 그 옛날 사람들의 그런 사고방식이 있으셔가지고 엄청 우셨어. 근데 나중에는 운 만큼 더 좋아하셨어요. <laughs> 나중에.
네, 네, 네.
아까 어머니께서 보내실 능력이 안 돼서 못 갔던 거였잖아요. 대학교 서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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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의대가 학비가 되게 비싸잖아요.
어, 저는 부산대 의대 다닐 때도 계속 장학금을 받았어요. 과외도 좀 꾸준히 하고. 그래서 되게 요즘 말로 따지면 되게 가성비 좋게 졸업을 했죠.
그럼 그렇게 졸업을 하고 이제 뭐 인턴이든 뭐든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럼 그걸 부산에서 생활을 하셨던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졸업을 하고 제가 처음에 우리 선배들이라든지 우리 지도 교수님께서 부산대 남아라 이랬는데 제가 그랬어요. 아, 교수님 저는 서울 갈 겁니다. 친구들한테 나 서울 갈란다. 그러니까 왜? 이런 거야. 나는 무조건 앞으로 서울말 쓰면서 살 거다. 그래서 서울말 쓰는 여자랑 만나서 서울에서 살 거다 이랬어요. 근데 서울말이 안, 안 써지더라고요. <laughs> 삼성의료원이라고 저 일원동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인턴 레지던트 하고 그 다음에 저기 공-, 공중보건의로 울산에 갔다가 서울 와서 개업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승승장구하면서 잘 살고 있죠.
유일하게 홀로 계신 어머니 지금 부산에 계시잖아요. 그럼 나 혼자 이제 타지인 서울로 가야 되잖아요.
네네.
내가 서울에 살아본 적도 없어.
네네. 네네.
불안하지 않으셨어요?
그게 서울에 딱 처음 왔을 때가 이천이 년 월드컵 할 때였어요.
인맥도 백도 없는데?
이천이 년 이월 이십팔일. 그때는 케이티엑스도 없었어. 새마을호를 타고 열두 시 정도에 내렸어. 근데 내렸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서울이. 부산은 별로 안 추웠는데 서울이 너무 춥고 딱 내렸는데 배가 너무 고파. 통장을 보니까 딱 십이만 이천 원 있었어. 딱 내리니까 롯데리아가 있는데 데리버거가 너무 먹고 싶은데 이걸 먹으면 앞자리가 십일만 얼마 될 것 같은 거. 근데 너무 배고픈데 먹기 싫은 거야. 돈이 아까워가지고. 내리자마자 바로 기숙사를 가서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떤 생각이냐면 백도 없고 돈도 없고 인맥도 없고 아무도 없는데 야, 여기서 내가 성공하면 세상에 못할 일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큰 마음 먹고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그냥 해보자. 뭐, 뭐 망하면 다시 부산 내려가면 되지 라는 생각 하나. 그리고 문득 아, 여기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 하나. 세 번째는 기숙사에서 라면을 끓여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어, 그래서 그냥 라면 맛있으니까 그냥 내일 또 그냥 이런 거 먹으면서 지내보지? 라는 생각 하나. 그냥 그렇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럼 그렇게 버티다가 이제 개업을 했잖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 병원을 개업하려면 꽤 많은 돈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어, 저는 개업을 할 때 모든 걸 다 빚으로 시작했어요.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제가 집에서도 가난하고 어머니도 혼자 사시는데 제가 그때 결혼한 것도 아니고 서포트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유일하게 서포트 해주는 곳이 은행. 그 당시에는 한 십이 년 전이었는데 의사들한테 대출이 좀 잘 됐어요. 지금은 좀 잘 안 되는데, 그래서 그때 제 기억에 은행권에서 일 금융권에서 한 삼, 사억 빌리고 이 금융권에서 한 또 한 삼, 사억 빌리고 그다음에 그 리스, 리스로 한 일, 이억 해가지고 거의 한 구억에서 한 십억 정도의 어떤 빚을 가지고 시작을 했죠. 그때는 야, 내 인생 처음으로 서른다섯 살이라는 나이에 빚이 십억이 생긴 거예요. 왜냐면 병원을 하려면 보증금 일, 이억 들죠.
네.
인테리어 한 이, 삼억 들죠. 그 다음에 집기들 사는데도 한 일, 이억 들고, 그 다음에 그 레이저라든지 이런 거 타는 것도 한 삼, 사억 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한 십억의 돈이 갑자기 빚으로 생긴 거야. 그 당시 말로 후달리는 거지. 그래서 와, 나 이거 가-, 못 갚으면 진짜 서울역 가야 되겠다. 아니면 진짜 마포대교 뛰어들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일했어요.
그때는 주 오 일이 아니라 주 팔 일, 일주일 내도록 일하고 마치고 또 환자 있으면 가서 또 수술하고 그런 식으로 거의 한 일 년 넘게 일을 했죠.
십억을 빌렸을 때 어머니께서 말리지 않으셨어요?
엄마는 몰랐죠.
아, 어머니도 몰래.
어, 모르죠. 모르죠. 저는 항상 뭐, 무슨 일을 할 때는 엄마 몰래 했어요. <laughs> 아니, 말하면 걱정할 거, 할 거고 엄마 걱정한다고 인생이 달라질 게 하나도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야기를 안 했어요. 돈을 어느 정도 갚고 병원이 안정된 이후에 엄마한테 이야기했어요. 엄마, 나 사실 한 이 년 됐는데 개원해서 돈 잘 벌고 있다. 그러니까 엄마 서울 오셔도 된다. 그때 이야기를 했죠.
그때까지만 해도 어머니께서는 원장님이 개업을 한지도 몰랐고 그냥 페이닥터로
그냥 페이닥터 하고 네네 월급 받고 지내는 줄 알고 계셨죠.
개원을 하셨잖아요.
네네.
어찌됐건 내가 병원장이 돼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 리스크가 상당히 컸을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냥 아 해보지 뭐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은 게 내 인생을 건 건데 그만큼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자신의 일하기보다 그냥 좀 잘 될 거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미래를 알 수 있는 그런 앎이 있으면 세상에 못할 게 하나도 없어. 근데 그때는 어땠냐면, 어, 내가 한 십 년 후에 되게 성공한 개원의의 삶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앎이 있었어요. 그렇게 될 것 같다. 사실은 마포대교 뛰어들어야 되겠다는 걱정보다는 아, 나 십 년 뒤에 되게 잘 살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런 두근거림이 있었어요. 그 두근거림을 따라가니까 성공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걱정거리를 따라가면 인생이 되게 불행하게 펼쳐지는데 내 삶이 잘 될 것 같은 그 설렘을 따라가면 인생이 되게 성공적으로 펼쳐져요.
네. 정말 내가 최고로 많이 벌어봤다. 아 진짜 아우, 돈 이렇게 내가 벌 수 있는 사람이었어? 라고 했던 그 금액이 있었었나요?
음, 음, 음. 돈이라는 거는 제 노동으로 버는 것보다 사실 돈이 벌어주는 부동산이 올라갔을 때가 더 많이 벌었어요. 요즘 뭐 유행한 말이잖아요. 노동소득보다는 자산소득이 더 빨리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제가 부동산에 한, 한 십 년 전에 입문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네.
저는 모든 노동소득을 자산을 늘리는데 다 썼고 이 자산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더 커지는 바람에 제가 부자가 된 거지 노동으로 부자가 된 게 절대 아니에요.
네.
여러분 맞벌이 하시잖아요. 맞벌이. 맞벌이 왜 해요? 빨리 벌어서 빨리 성공하기 위해서.
네.
저도 맞벌이 하는데 저는 부동산하고 하고 있어요. 저희 건물과 저희 아파트와 저희 오피스텔과 함께 자산을 늘려나오고 있는데 제가 버는 것보다 이 부동산이 더 똑똑하고 더 잘 벌어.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더 많이 벌리는 거지 제 노동으로 벌면 어떻게 되냐? 국세청에서 다 가져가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벌 필요가 없어. 제 버는 소득의 한 육십 퍼센트를 뺏기잖아요. 여러분 백 원 벌면 육십 원 다 가져가요. 종소세 사십오 퍼센트, 지방세 사 점 오 퍼센트, 그러면 거의 오십 퍼센트 날라가죠. 건강보험료 한 팔 퍼센트 내거든요. 그럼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내는 거예요. 그러면 한 백 원 벌면 육십 원 나라에 바치면 사십 원밖에 안 남잖아요. 그 소득은 정말 자산을 일구는데 시드를 만들거나 금융소득을 보완하기 위해서 써, 써야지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돈이 아니에요.
네. 흙수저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제 부자가 되었잖아요.
네네.
본인 입으로도 부자가 되었다고 했는데 부자가 되어 보니까 정말 너무 좋았던 뭐 잊지 못할 뭐 경험 그런 게 있으셨나요?
네네. 부자가 되니까, 부자가 되면 여러분 세계가 달라져요.